별이 빛나는 밤에.
육십칠 문에서 육십팔 문까지는 구십구 일차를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모든 사람에게 이러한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부르심으로 부르시는가? 우리는 여기에 대하여 쉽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을 토대로 할 때 이러한 거룩한 부르심, 다시 말해 오늘 교리문답의 표현대로 하자면 효력 있는 부르심은 택함을 받은 자에게 한정되었다고 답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참된 몸인 교회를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로 구별했던 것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비록 교회를 이중적으로 구별했지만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으로는 어느 쪽에 소속되었는지 우리 중 누구도 정확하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부르심도 이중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 일반적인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를 외적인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둘째, 효력 있는 부르심이 있습니다. 이를 내적인 부르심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까닭은 우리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부르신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를 우리가 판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르심을 이중적으로 말하는 이유는 부름을 받은 사람에게 나타나는 합당한 열매가 있고 부름받지 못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마땅한 열매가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육십팔 문에서 그러한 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때로는 외적으로 부르심을 받아 어느 정도 성령의 일반적인 사역을 경험하지만 그들에게 제공되는 은혜를 스스로 소홀히 하거나 멸시하다가 결국은 불신앙에 그대로 떨어져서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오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 교리를 믿고 고백하는 사람은 자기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더욱 향상되도록 해야 할지를 알며 또한 현실에서 스스로 완전하게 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끊임없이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일반적인 부르심, 외적 소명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고 난 후 효력 있는 부르심, 내적 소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부르심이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부르심이라고 부르는 이유를 설명하기 위하여 가장 적합한 것은 말씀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혼인잔치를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어느 날 왕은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준비했고 종들을 보내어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으나 왕의 초청에 응한 사람은 적었습니다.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은 갖가지 이유와 변명으로 둘러댔지만 결국에 왕의 초청을 거절한 것입니다. 여기서 왕은 하나님이시고 아들은 그리스도시며 보냄을 받은 종들은 복음의 사역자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잔치에 참여하도록 초대를 받은 사람들은 복음의 사역 아래에 놓인 모든 수단과 방식들을 접촉하고 관계를 맺거나 영향력 아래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소위 말해서 복음의 일반적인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 비유를 마치 왕의 청함을 받은 사람에게 선택권 혹은 결정하는 권한이 있다는 식으로 설명하는 것은 말씀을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는 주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복음으로 초대하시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초대에 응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적은 자들만이 택함을 받는 혜택을 누리게 될 것이란 뜻입니다. 이런 내용을 더 두드러지게 나타내는 장면은 바로 앞절에서 왕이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 마당에 들어온 사람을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고 명령한 것입니다. 이는 택함을 입지 않고는 부르심에 응답할 수 없으며 설령 부르심에 응하였을지라도 택함을 입지 않은 자는 최후의 영광의 자리에 서지 못하게 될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복음으로 부르셨으나 그 부르심이 응답하지 못할 뿐 아니라 최종적으로 열매를 맺기까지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반적인 부르심, 외적 소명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